안녕하세요. 동아윤 중삼 Lesson two Letters from Our Readers, My Comfort Food입니다. Comfort food is food that makes you feel good when you're sad, angry or stressed out. 위안이 되는 음식은 음식인데 너를 기분 좋게 만든다. 너가 슬플 때 또는 화가 날 때 또는 스트레스를 받을 때 너를 기분 좋게 만들어주는 음식이다. 주어 동사, 주격 보어로 food라는 명사가 왔습니다. 이 food라는 명사를 선행사로 가지고 있는 that은 주격 관계대명사입니다. 선행사가 단수 취급해줘야 하기 때문에 makes라는 s 형태를 붙여서 어, 단수 형태로 썼죠. 네, 이때 make는 사역동사입니다. 그래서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로 동사 원형이 온다는 점이죠. 그 다음에 when으로 연결된 부사절이 쭉 이어집니다. It can also make you think of happy moments from the past. 그것은 또한 만든다. 너가 생각하도록 만드는데 행복한 순간들, 과거의 행복한 순간들에 대해서 떠오르게 만든다. 주어 동사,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까지 오는 오형식 문장이네요. 어, 주어 동사, 동사는 사역동사로 오기 때문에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로 동사 원형이 옵니다. of라는 전치사에 대한 목적어로 happy moments가 왔죠. It satisfies not only the stomach but also the heart. 그것은 만족시켜주는데 위장, 우리의 배뿐만 아니라 마음도 따뜻하게 만들어준다. Not only A but also B의 구문입니다. A뿐만 아니라 B도라는 뜻으로 얘를 B as well as A로도 바꿀 수 있겠습니다. It satisfies the heart as well as the stomach. 이렇게 바꾸면 되겠죠. 바꿀 때는 A, B의 순서가 달라진다는 점, B가 먼저 온다는 거죠. Comfort food differ around the world. 어, 위안을 주는 음식들은 세계적으로 다르다. 이때는 주어가 food에 s가 붙어서 복수 형태로 differ라는 동사 원형이 왔죠. 기억해 두시고. Let's see what comfort foods our international readers enjoy. 알아봅시다. 무슨 위안이 되는 음식을 우리 국제적인 독자들이 즐기는지 알아봅시다. 어, 청유문으로 나왔네요. Let's 플러스 동사 원형이고 이 see에 대한 목적어로 명사절이 왔는데 의문사 주어 동사 형태의 간접 의문문입니다. 직접적으로 물어보는 말이 아니에요. 무엇 하는지라고 해석합니다. 어, 의문사 혼자만 온 것이 아니라 뒤에 명사도 함께 와서 의문사를 what comfort foods까지 봐주셔야 합니다. 어, 무슨 위안을 주는 음식을 주어 동사 하는지라는 거죠. Jessica from U S A, 미국의 제시카. My comfort food is chicken soup. 나의 위안을 주는 음식은 치킨 수프입니다. 주어 동사, 주격 보어로 chicken soup라는 명사가 왔습니다. In the U S A, people eat this soup when they have cold. 미국에서는 사람들은 이 수프를 먹습니다. 그들이 감기에 걸렸을 때. 주절 부사절 형태가 왔습니다. 어, 주어 동사 목적어, 주어 동사 목적어로. When I was a small child, I caught a very bad cold. 내가 어린 아이였을 때 나는 매우 심한 감기에 걸렸었다. 어, 시간 부사절 주절의 형태로 됐습니다. 과거 시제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was 비동사 과거형 왔고 주격 보어로 명사가 왔고요. 주어 동사 목적어, 여기도 catch의 과거형인 caught가 왔네요.
My father made me a bowl of chicken soup so that I could get well. 나의 아버지는 나에게 한 그릇의 치킨 수프를 만들어 주셨다. 내가 나을 수 있도록. 어, my father 주어가 됐고 made는 이때 수여 동사입니다. 나에게라는 간접 목적어와 무엇을 를이라는 직접 목적어가 나왔죠. 이때 얘네 둘의 순서를 바꾸면서 사이에 전치사 for를 추가할 수도 있습니다. My father made a bowl of chicken soup for me 이렇게 바꿀 수도 있겠죠. 삼형식 문장으로요. So that은 이때 무엇 하도록이라는 목적을 의미하는 접속사로 쓰였습니다. In order that이랑 똑같고요. 주절과의 시제 일치가 중요한데 뒤에 could가 온 거 보이시죠? made가 과거형이기 때문에 여기 can이 아닌 could로 왔습니다. could 플러스 동사 원형, 내가 나을 수 있도록. The hot soup warmed my body and I slowly started to feel better. 따뜻한 스프가 내 몸을 덮어주었습니다. 따뜻하게 만들어 주었고 나는 천천히 어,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나아짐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주어, 동사, 목적어 왔고 또 and로 연결돼서 주어, 동사, 목적어 왔는데요. start라는 동사는요, 목적어 자리에 투부정사, 명사적 용법도 들어갈 수도 있겠지만 동명사도 다 들어갈 수 있습니다. start, begin, love, hate 이런 애들, 이런 애들이 투부정사 또 동명사 둘 다 쓸 수 있는 애들. It was also very tasty. 그것은 또한 매우 맛이 있었습니다. 주어, 동사, 주격, 보어로 형용사가 왔죠. Now, when I catch a cold, I eat chicken soup. 이제 내가 감기가 걸렸을 때 나는 치킨 수프를 먹는다. 이제 현재로 왔기 때문에 다시 시제가 현재 시제 동사가 쓰인다라는 거. 주어, 동사, 목적어, 주어, 동사, 목적어. 현재 시제 왔습니다. Maria from Brazil. 브라질에서 마리아. In Brazil, there are many dishes that are made with cassava, a vegetable similar to a potato. 브라질에는 많은 음식들이 있습니다. 무엇으로 만들어진? 카사바로 만들어진 어, 채소인데 감자와 비슷한 카사바로 만들어진 많은 음식들이 있습니다. There는 유도부사로 뒤에는 주어 동사가 도치되어 있는 형태죠. 둘 다 수일치를 시켜줘야 되고요. 복수, 복수. Many dishes를 선행사로 가지고 있는 이때 that은 주격 관계대명사입니다. 뒤에 수일치도 시켜줘야 되겠죠. Are made with cassava. 어, 이때 that이라는 주격 관계대명사랑 비동사가 뒤에 같이 만나서 얘네는 생략이 가능합니다. Many dishes made with cassava 이렇게도 와도 됩니다. 어, are made 하고 수동태가 왔죠. With cassava, 어, with 이때는 무엇으로 만들어지다, by 이외의 전치사가 사용되는 구문입니다. 카사바로 만들어지다. 카사바랑 카사바를 좀 더 더 설명을 구체적으로 동격 관계로 뒤에 어, 카사바를 좀 더 설명해 주는 구문이 나왔습니다. 조금 더 설명을 구체적으로 해줘. 여기 더 이어서 적어 놓으세요. I love cassava chips the most. 나는 카사바 칩을 가장 좋아한다. 이때 부사의 최상급이기 때문에 the는 생략을 할 수가 있어요. I love cassava chips most. 이렇게도 와도 돼요. Once, when I had a bad day at school and felt stressed out, my best friend bought me a bag of cassava chips.
예전에 내가 어, 힘든 날을 학교에서 보내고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나의 가장 친한 친구가 나에게 사줬다. 어, 한 봉지에 카사바 칩을 사주었다. 주절과 부사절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예전이기 때문에 과거의 형태로 과거 시제로 진행됩니다. Had a bad day 하면 힘든 날을 보냈다. 그 다음에 felt stressed out, 스트레스를 받았다. 그때 내 친구가 주어, 그 다음에 동사 나왔는데요. 이때 buy의 과거형인 어, 수여 동사가 나왔습니다. 나에게 한 봉지의 카사바 칩을 이라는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의 형태가 되었고 얘를 우리가 사형식 문장이라고 했었죠. 얘 순서를 바꾸고 어, 전치사 for를 사용해도 됩니다. My best friend bought a bag of cassava chips for me. 이렇게 바꿔도 되겠죠? When I start to eat the chips, my stress suddenly disappeared. 내가 그 칩을 먹기 시작했을 때 내 스트레스는 갑자기 사라졌다. 부사절, 주절의 순서입니다. When 주어 동사 목적어 나왔고 start라는 동사는 eating으로 동명사도 가능합니다. 주어 동사 나왔는데요. 이때 disappear는 자동사이기 때문에 수동태로 사용되지 않습니다. 사라졌다. 그냥 능동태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The crisp sound of eating chips made me feel better. 바삭거리는 어, 칩을 먹을 때 나는 바삭거리는 소리가 나를 조금 더 기분이 나아지도록 만들었다. 어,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까지 나오네요. The crisp sound가 주어가 되고 made가 사역동사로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로 동사 원형이 왔습니다. Now every time I stress out, I eat cassava chips. 이제 내가 스트레스를 받을 때마다 나는 카사바 칩을 먹는다. 현재 시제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Every time 무엇 할 때마다, 내가 스트레스를 받을 때마다 나는 카사바 칩을 먹는다. 주어, 동사, 목적어 형태입니다. Then I feel good again. 그러면 나는 다시 기분이 좋아졌다. 주어, 동사, 주격 보어로 형용사가 왔죠. Simon from France. 프랑스에서 Simon. I have many comfort foods, but I love madeleines the most. 나는 많은 위안을 주는 음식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나는 마들렌을 가장 좋아합니다. 주어, 동사, 목적어, 주어, 동사, 목적어 형태입니다. 이때 the most의 the는 생략이 가능합니다. A madeleine is a small cake that looks like a seashell. 마들렌은 작은 케이크인데 조개 껍질처럼 생긴 작은 케이크입니다. 주어, 동사, 주격 보어로 명사가 왔죠. 이때 a small cake라는 이 명사를 선행사로 가지고 있는 that은 주격 관계대명사입니다. 수일치가 현재 시제로 looks라고 일반 동사의 단수 형태가 온 걸 보이죠. 어, look like. 이때 like는 전치사로 뒤에는 명사가 옵니다. 조개 껍데기처럼 생긴 작은 케이크. People in France enjoy madeleines as an afternoon snack. 프랑스 사람들은 마들렌을 즐깁니다. 어, 오후에 간식으로 마들렌을 즐깁니다. 주어, 동사, 목적어 나왔고 as는 이때 전치사로 무엇으로서 라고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뒤에는 명사가 나왔죠. 어, 오후에 간식으로서 즐긴다. People은 복수 형태이니까 뒤에 동사 원형이 왔습니다. My grandmother always makes madeleines for me when I visit her.
우리 할머니는 항상 마들렌을 나를 위해서 만드신다. 내가 그녀를 방문할 때. 주어, 동사, 직접 목적어, 전치사 다음에 간접 목적어가 나온 삼형식 문장이 쓰였고요. 시간 부사절이 이어집니다. 이때 always는 빈도부사인데요. 빈도부사는 일반 동사의 앞에 위치하고 비동사, 조동사의 뒤에 위치하죠. 항상 만드신다 하고 뒤에는 삼형식 형태가 옵니다. 얘를 사형식으로 바꾸면 My grandmother always makes me madeleines 이렇게 사형식으로 간접 직접의 순서를 취할 수도 있겠습니다. 시간 부사절, 주어, 동사, 목적어. They taste best when they come right out of the oven. 그것들은 가장 맛이 좋습니다. 그것들이 오븐 밖으로 즉시 나왔을 때. 이때 주어, 동사, 주격 보어로 어, good의, good이라는 형용사에 최상급이 쓰였네요. 그 다음에 부사절이 나오는데 주어, 동사 형태가 나옵니다. 앞에 they가 의미하는 것들은 다 마들렌을 말하는 거죠. 그들은 가장 맛이 좋고 마들렌들, 마들렌들은 오븐 밖으로 즉시 나왔을 때, 만들어진 직후에 맛이 좋다. Then the kitchen is filled with a sweet smell. 그때 부엌은 가득 찹니다. 어, 달콤한 냄새로 가득 찹니다. 주어 동사가 나왔고 수동태로 is filled with 무엇으로 가득 차다라는 뜻이죠. I especially like eating her orange madeleines with a cup of tea. 나는 특히 좋아하는데 어, 그녀의 오렌지 마들렌을 먹는 것을 좋아합니다. 한 잔의 티, 차와 함께. 주어 동사 목적어가 나왔는데요. like라는 동사도 동명사 또는 to부정사 명사적 용법도 사용 가능합니다. 목적어 자리에 어, with 무엇과 함께라는 전치사로 쓰였습니다. Every time I see or smell madeleines, I think of my grandmother. 내가 그 마들렌을 보거나 냄새를 맡을 때마다 나는 나의 할머니를 생각합니다. 네, 영상을 잠시 멈춰놓고 every time, 무엇 할 때마다 라는 접속사로 쓰인 whenever, each time, at any time, when을 써넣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주어, 동사, 목적어, 주어, 동사의 형태로 쓰였습니다. 어, 뒤에 of의 전치사에 대한 목적어로 my grandmother가 쓰였네요. Let me share my grandmother's special recipe with you so that you can make orange madeleines too. 어, 내가 공유하겠다. 나의 할머니의 special 레시피를 공유하겠다. 너와 함께 공유하겠다. 그렇게 해서 너도 오렌지 마들렌을 만들 수 있도록. 동사 원형으로 명령문의 형태로 시작됩니다. 이때 let은 사역동사이기 때문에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로 동사 원형 share가 왔죠. Share A with B, A를 B와 공유하다. 어, 할머니의 특별한 어, 레시피를 너와 함께 공유하다 라는 뜻입니다. 이때 so that은 무엇 하도록이라는 이 어, 레슨 이에 나오는 문법이었을 텐데요. 목적을 의미하는 접속사로 쓰였습니다. In order that으로 바꿨을 수도 있겠죠. 그리고 이때 명령문은 현재 시제로 시제를 일치시켜 줘야 되기 때문에 뒤에는 could이 아닌 can make가 왔죠. Maybe madeleines will become a comfort food for you. 아마도 마들렌은 너에게 위안을 주는 음식이 될 거다. 주어, 동사, 주격 보어로 of comfort food라는 명사가 왔습니다.